Let me show you something.
아니, 왜 내 캐릭터는 안 이쁘대요?
캐릭터를 받아서 적용해야지 만들던가.
만드는 건 손재주가 없어서 못하고요. 어디서 다운받는데요?
공식 홈페이지에서 다운받아봐. 아래에 링크 남겨줄게. 캐릭터는 룩에서 찾아야 해. 홈페이지 카테고리에서 룩을 눌러봐. 마음에 드는 룩을 찾았으면 오른쪽 위에 download를 눌러서 받으면 돼. 다운을 받았으면 VAM이 설치된 폴더 안에 애드온 패키지 폴더를 찾아 그 안에 넣으면 돼. 그리고 게임을 실행시켜. 메뉴창에서 녹색 폴더 모양인 오픈 씬을 눌러서 들어가. 왼쪽 탭에서 세 번째를 누르면 방금 받은 파일의 실행 파일들이 보일 거야. 마음에 드는 것을 눌러서 실행시켜. 깜짝이야. 모자이크는 신경 쓰지 말자.
우와, 생각보다 쉽네요.
이렇게 마음에 드는 캐릭터들을 가져와서 실행시켜봐.
고마워요. 다음에 또 봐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깜짝이야.